자, 이제 그 함수로 들어갑니다. 1차 함수요. 자, 함수로 들어가는데, 그러면 먼저 여러 가지 알아야 될 그런 그 용어들이 있어요. 오늘은 좌표와 그래프, 순서쌍과 좌표라는 것을 배우겠습니다. 자, 먼저 좌표라고 하는 것은 좌표라고 하는 것은 뭘 좌표라고 하냐면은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하는 수. 자, 무슨 말이냐. 말이 어렵죠. 자, 우리가 지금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수직선 배웠잖아요. 자, 이걸 가운데를 뭐 0이라고 잡고, 뭐 이거를 1, 여기를 2, 여기를 3, 4. 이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수직선이라고 배웠죠. 자, 이 수직선 위에, 자, 이 점, 자, 여기 있는 이 점은, 이 점을 내가 A라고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A라는 점. 자, 이 점을 B라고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라는 점에는 숫자 뭐가 써져 있어요? 예, 마이너스 4가 써져 있죠. 그럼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앞으로 이런 말이 자주 나올 거니까 용어를 잘 알아야 돼요. 이 A라는 점에 마이너스 4라는 숫자가 대응한다. 그렇게 말해요. 대응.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대응하고, 이 점에는 마이너스 2가 대응하고, 대응이라는 말을 써요. 그러면 이 A라는 점을 내가 이렇게 표시를 했을 때 A에 대응하는 숫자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4죠. 그럼 여기서 A의 좌표는 마이너스 4이다. 이렇게 말한다 그 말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B의 좌표는 3이죠? 예, 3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어렵지 않죠? 예. 이거를 A의 좌표는 마이너스 4이다. 이거를 간단하게 A 가로 마이너스 4 이렇게 표시하기로 약속이 있어요. 자, 이건 세계 공통어입니다. 세계 모든 세계에서 수학에 다 이렇게 써요. 아, 이렇게 써졌으면 아, A라는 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4라는 숫자에 마이너스 4가 대응하는 그런 점이구나. 즉 A는 마이너스 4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B의 좌표는 3이다는 뭐라고 표시해요? B 가로 3 그렇게 표시를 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특별히 이 가운데 있는 이 점, 이것에 대응하는 숫자는 얼마예요? 자, 0이죠. 자, 이런 이 숫자에 0이 대응하는 이 점을 특별한 이거는 이름이 있어요. 예, 이거를 원점 그렇게 해요. 원점. 0이 대응하는 점. 그거를 원점이라고 표시하고, 원점은 이것도 세 개 공통합니다. 예, 알파벳 O를 써요. 이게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게 대문자 O예요. 0이 아니고. 자, 그래서 살짝 이렇게 표시가 된 경우가 많아요. 대문자 O다 이렇게 표시를 해요. 이거는 좌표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알아들었죠? 그러면 이 점이 예, 원점 O가 되는 거예요. 원점 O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용어는 뭐를 배울 거냐면 좌표 평면이라는 말을 배울 거예요. 좌표 평면. 이 수직선을 이렇게 그으면 점들이 지금 이 선에만 전부 올라가 있어요. 이런 하늘과 땅 이런 데는 없어요. 전부 점들이 여기에만 있어요. 근데 좌표 평면은 어떤 거냐면 여기 있는 이 수직선을 두 개를 준비를 해요. 그래서 두 개를 준비를 해가지고 하나는 자 가로로 이렇게 놓고 하나는 세로로 놓는데 두 개가 어떻게 놓냐면은 얘가 90도가 되게, 수직이 되게, 그렇게 표현하죠. 수직이 되게 이렇게 두 개의 수직선을 놔두면 여기에도 많은 숫자들이 대응할 것이고 여기에도 많은 숫자들이 대응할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만들므로써 이런 공간들이 생겨요. 그렇죠? 여기에 없던 공간이잖아요. 이런 공간들이 생겨서 이 전체를 좌표 평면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런 공간이 하나 생겼죠. 여기도 공간이 생겼죠. 여기도 공간이 생겼죠. 여기도 공간이 생겼죠. 이렇게. 이걸 선을 두 개 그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져. 이걸 평면이라 그래서 좌표 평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좌표 평면. 이 수직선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져요. 그래서 우리 그러고 여기 가로로 가로지르는 이 선을 우리는 X축 그렇게 말합니다. 부릅니다. X축. X축이라고 부르고 그냥 쓸 때는 X만 씁니다. 자, 또 이 그 세로로 이렇게 서 있는 것은 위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숫자가 작아지는 수로 배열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Y축이라고 표시를 하고 여기다가 Y라고 이렇게 적습니다. 이것은 X축, 이거는 Y축. 여기는 이 수직으로 만나는 이 점은 어떤 점이냐면 이 수직선에서 여기 있는 이 원점. 자, 가로축도 여기가 0, 세로축도 여기가 0, 0하고 0을 만나게 해요. 그래서 이 점을 원점. 똑같아요. 여기 수직선에서의 원점이듯이 이 좌표 평면에서도 두 개의 수직선이 만나는 이 점을 원점이라고 말하고 여기도 대문자 O라고 표시를 해요. 그리고 이 O를 뭐라고 부른다? 예, 여기서도 원점이라고 부른다. 원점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평면을 좌표 평면 그렇게 부른다고 했어요. 좌표 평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순서쌍이라는 말이 있어요. 순서쌍. 순서쌍이라는 것은 순서를, 순서쌍 그랬으니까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를 생각하여 두 수를 짝지어 놓습니다. 짝지어 놔서 나타내는 것, 놓은 것. 이걸 순서쌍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짝지어 놓냐면 이 좌표 평면에서 아까 이 수직선에서는 이 선 위에 있는 여기 세상밖에 없었는데 두 개의 수직선을 직각으로 만나게 함으로써 이런 공간들, 즉 이런 평면들이 만들어졌다 그랬죠. 그러면은 아까는 점이 이 수직선 위에만 있지만 이번에는 점이 이런 데도 있다는 거예요. 이 평면에도. 그럼 이 평면에 있는 점을 내가 A라고 했어요. 그럼 아까 여기에서 A는 마이너스 4가 대응했죠? 그럼 이 점은 얼마가 대응하냐 이거지. 그때 X축이 이게고 이게 Y축이니까 이 A를 X축으로 수직으로 반드시 내려요. 이렇게 수직으로. 그래서 여기 숫자가 얼마냐 하고 따져요. 이게 소문자 A라고 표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똑같은 이 A점을 이번에는 Y에다가 이렇게 반듯하게 90도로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수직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 그때 이 점을 소문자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A라는 점은 아까 여기는 수직선은 숫자가 하나니까 이렇게 가로와 속에 숫자가 하나밖에 안 적어져 있지만 이거는 평면이 만들어짐으로써 이쪽으로 내려가면 X축에 있는 거하고 만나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Y축하고 만나죠. 그래서 이런 점은 앞에다가 X축을 쓰고 뒤에다가 Y축에 대응하는 Y에 대응하는 점을 숫자를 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X축하고는 뭐에서 만났고 A. 자, Y축에는 어디하고 대응했고 B에 대응했고. 그럼 이 A를 이렇게 A, B라고 쓰고 이걸 순서쌍이라고 말을 해요. 순서를 생각했어요. 반드시 X가 앞에고 Y가 뒤에. 절대 Y가 앞에 나오고 X가 뒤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절대적으로 앞에가 X, 뒤에가 Y입니다. 이것을 순서쌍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렇다면 자, 여기서 말하는 A의 순서쌍, A의 이거를 A의 좌표라고 말하겠죠. 순서쌍으로 써놓은 걸 A의 좌표. 앞에 것이 무슨 값? X값. 뒤에 것이 무슨 값? Y값.
그럼 여기 원점 한번 봐볼까요? 자, 원점은 여기에 x값이 얼마일까? 아까 뭐라 그랬어요? 무엇이 만나는 점? 0. Y값은 얼마예요? 0. 둘 다 0이에요. 그래서 좌표 평면에서의 원점 O의 5.5를 순서쌍을 써봐라. 그러면 얼마, 얼마? 0, 0 이렇게 쓰죠. 아까 수직선에서의 원점은 그냥 숫자 하나니까 0 그렇게 적으면 되고, 좌표 평면에서의 원점은 0, 0, 즉 x값도 0, y값도 0 하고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이걸 지금 우리가 함수를 만들기 위한 기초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했죠? 예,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